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리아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 고영입니다. 차트 살펴보시죠. 고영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이 한 13,680원 정도 됐을 거예요. 근데 이때가 특징적이었었던 게 아마 이렇게 삼각수렴, 이게 삼각수렴을 했었고, 아직 삼각수렴이 깨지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었던 것 같은데, 삼각수렴이 이제 아래로 깨지게 되면서 깨졌다 위에 저항 맞고 다시 한번 이제 밑에 쪽으로 이제 내려와 있는 모습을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굉장히 좋은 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거는 지금서부터 계속 잡아가야 된다. 아마 이런 저점에서 잡는 거는 굉장히 놀라울 정도로 없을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자, 파동상으로 일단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파동상으로 소파동서부터 가겠습니다. 소파동서부터 가게 되면 이제 A, B, C의 소파동은 A 파동이 끝났고요. E 파동이 한 파동에서 A 파동, B 파동, C 파동 이렇게 파동이 끝났습니다. 그럼 이 상태가 한 파동이 되고 다시 A, B, C 파동까지가 1.382배까지 빠져서 파동상으로 소파동과 중파동, 대파동까지 다 끝난 ABC 패턴의 정석이다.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 ABC가 다 빠졌다 라고 하는데, 그러면 우리는 지금서부터 잡으면 어디까지를 좀 목표가로 좀 봐야 되는가, 이런 것도 좀 궁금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 이제 B파동에 아무리 못 와도 15,760원은 와줄 수밖에 없거든요. 15,760원. 자, 이걸 좀 지울게요. 15,760원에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15,760원에 체크를 하고 위쪽에 있는 618 라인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라인까지가 그럼 얼마 정도 되냐? 얼마 정도 되냐면 대략적으로 한 42% 정도? 42%. 내년 한 1, 2분기에 효자 노릇 할 거는 이제 고영 테크놀로지가 좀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요게 파동을 보게 되면 여기 지금 236 구간이 13,780원에 매물대가 좀 많이 쌓였거든요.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A, B, C로 갔다가 고점을 터뜨리고 좀 내려오는 이런 모양새에서 좀 많이 놔주실 것 같아요. 그런데 여기 구간을 좀 참잖아요. 이 하단 구간을 좀 참으면 위쪽으로 조금 더 좋은 수익이 남아 있으니까 이 구간에 조금만 인내를 하고 이 위쪽 구간까지 좀 바라보자. 이 위쪽 구간까지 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대략적인 수익률은 한 40% 이상 정도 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한 40% 정도. 40% 정도 예상하고 좀 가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40%로 보는 거는 뭐냐면, 저도 여기서 보면은 ABC 이러고 하고 ABC, ABC 이렇게 갔잖아요. 마찬가지로 이것도 소파동으로 ABC 이렇게 간 거고, A, B, C 이렇게 간 거고, A, B, C 이렇게 갈 거거든요. 그래서 19,040원까지 갈 건데, 요거는 사실 조금 더 지난 다음에 시간 자체가 많이 걸리면 좀 루즈하기 때문에 지금은 1차 목표가 15,800원 정도까지 잡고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거 저희 멤버십에 월요일날 나갈 종목이 두 종목인데 그 두 종목 중에 하나고요. 이제 고영테크놀로지 같은 종목들 타점 맞춰서 같이 한번 대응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유안타증권 링크가 있습니다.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신 후에 경로에다가 돈이머니를 써주시고요. 50만 원 이상 난 거래하고 있습니다 라고 인증을 해주시면 저희가 일주일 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고요. 이 기회를 통해서 이 멤버십 진짜 괜찮네, 나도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돈이머니 멤버십이 정식으로 돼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